아니지만, 우리가 우선 여기서 살짝 칭호해야 되는 게, 분부정 표현이 나왔다는 거고, 분부정 표현이 나왔다. 이런 거 활용해야지. 우리가 배운 거니까 써먹어야지. 그냥 어떻게? 색깔의 역할이 항상 명백한 건 아닙니다. 라고 하죠. 분명한 건 아닙니다. 그럼 뒤에 이어질 내용은 뭐라고 했어요? 색깔의 내용이 분명하다가 일부 긍치요. 분명하지 않다가, 뭐, 애매하다가 일부 부정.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어. 색깔의 역할이라나 중요한 말이에요. 색깔의 역할. 아, 앞에 어떤 내용이 나왔겠죠? 자, 뭐라고 나와있냐면, 여기 지금 오구가 나와있는데, 전시사 오구에 걸리는 게, 여기 w a 부터 자, what z e b r a o e can gain from having stripes? 이렇게 묶어줘야 이게 명사들이 돼. 그 전체 500원이 는 명사가 바로 이 왓절이야 명사절이야. 결국은 전명구잖아. 얘가 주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 동사는 뭐가 나와? 예. 그치? 왜 해구가 아닌지는 검증이 됐죠. 앞에 주어가 퀘스천이니까 그치? 어. 그럼 이건 일종의 뭐 같은 거야. 동격 뭐 같은 거야, 사실. 여기 1억. 봐봐 여기 와어 재무나가 뭘 얻을 수 있어 이런 거 아니야? 지금 의문사절이 나온 거 아니니? 뭘 얻을 수 있어? 뭐? 문의를 갖는 것으로부터. 재문화는 뭐가 있습니까? 줄무늬가 있죠? 스트라이프. 그러면, 재문화가 줄무늬를, 줄무늬를 갖고 있다는 것으로부터 뭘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은 어떻게 돼요? 자, 어떻게 했어? 과학자들을 퍼즐도야. 당혹스럽게 만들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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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모르잖아. 그쵸? 그렇죠? 얼마 동안? 100년 이상 동안 어센추리 y 1세기 나왔어요. 이거 어? 오버의 뜻이니까. 100년 이상 동안 응? 다혹숙게 만들어 왔다. 여기에 이어서 이해 나왔다는 얘기는 결국 색깔의 역할이 분명하지 않다는 얘기하는 거 색깔의 역할이 분명하지 않 색깔 의 역할이 분명히 더라면 과학자들은 다혹숙게 만들지 않지 과학자들은 과학적으로 과학, 증명을 했을 거 아닙니까? 아! 어! 쟤브라가얼룩말이 이런 색깔. 이렇게 얼룩말이 색깔을 가지고 있다는 거있잖아 분명히 뭔가 포식자로부터 보아기했던 거야라고 얘기했는데 안 돼. 왜안 돼? 오히려 더 눈에 띄고 얼론만 <laughs> 눈에 띄잖아요. 그죠? 어. 어. 흰색과 검은색 줄이 교차하면서 눈에 확 뜨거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분명하지 않다는 일부 부정 명이 나온 거야 색깔의 역할이. 됐죠? 그리고 이건 이제 건너뛰어서 중략하고 바로 마지막 문장이요 마지막 문장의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이걸 한번 쳤어. 결론이다. 결국 너희들 뭐 입으면 돼요? 이게, 그국 우리가 찾는 주제가 될수 있겠지. 됐죠? 자, 그래서, 더 많은 연구를 해보니까, 그 후에, 더 많은 연구 끝에, 후에, 어, 그런 결론 내렸다는 게. 줄무늬는, 자, 문자 그대로, 뭐 한다? 개브라를, 세이브 할수 있다. 목숨을 구하다. 목숨을 구할 수 있다. 뭐로부터? 질병을 옮기는 곤충으로부터, 파리죠? 여기나가있는 파리. 파리가 안부터. 파리가. Herkese bir şey hava